머리 안 감았냐고요? 아, 저 머리 감았는데요. 누가 봐도 머리 감은 뽀송뽀송한 머리인데요, 지금. 왔거든요? 좋은 냄새. 열어보라고? 열어, 그럼. 스테이. <laughs> 오늘 팬사에서도 그렇고 스테이가 자물쇠 열어달라고 많이 하더라고. 열어줄게요. 연 상태에서 뺄 수가 없어? 예상 못했는데. 아, 나 진짜. 뭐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, 살짝. 이거 손톱으로 열린다고? 잠깐만. 이게 왜 돼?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닫을 때는 또 이렇게 하기 힘드니까 닫질 못하네, 손가락으로. 아, 되네? 아니, 여러분들의 자물쇠는 나만 열 수 있습니다. 나만 잠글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의 손톱을 사용하지 말아주세요. 싫어. 내가 해줄게. 가만히 있어. 다 손톱 잘라. 다 잘라.